드리머 등 서류미비 이민자 팔백만 명이나 구제하는 이민개혁안을 바이든 가족 플랜에 포함시킬 수 없다는 판정을 받은 민주당 상원 지도부가 플랜 B를 상원 입법 고문에 공식 제시하고 재판정해 줄 것을 요청해 결과가 주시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상원의 이인자인 원내총무이자 드림법안의 저자인 딕 더빈 원내총무는 이민자 구제를 위한 플랜 B를 엘리자베스 맥도노 상원 입법 고문에게 공식 제시하고 판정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딕 더빈 민주당 상원 원내총무는 팔백만 명 구제안의 대안으로 마련한 플랜 B와 의회 예산국이 산정한 예산과 경제효과 추산치 보고서를 함께 제출했다며 상원 입법고문이 이번에는 민주당이 독자 가결하려는 예산조정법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판정을 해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엘리자베스 맥도노 상원 입법고문이 이민자 구제 플랜 B를 예산조정법에 적용하려는 바이든 인적 인프라 가족 플랜 또는 사회정책 법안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판정해야 수백만 서류 미비자 구제가 가능해집니다. 민주당 상원 지도부가 대안으로 제시한 구제 조치는 현행 이민법에서 극히 일부만 수정하면 시행 가능한 것이고 공화당의 레이건 부시 행정부 시절에 가동한 바 있어 채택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수년 전 한인들도 많이 이용한 바 있는 이민법 이사와이 조항을 부활하는 방안입니다. 이민법 이사와이 조항을 부활하면은 합법 비자로 미국에 왔다가 체류 시한을 넘긴 overstay 불법 체류자들도 벌금 천 달러 정도만 내면 미국을 떠나지 않고 영주권 수속을 진행해 그린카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한인 서류 미비자들은 국경을 넘는 사람들보다는 합법 비자로 왔다가 체류 시한을 넘긴 overstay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사와이 조항의 부활이 가장 절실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둘째, 이민 registry로 불리는 기준일을 변경하는 방안입니다. 현재 이민 registry date는 천구백팔십육 년 레이건 불법 이민자 사면 때에 설정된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 일일로 삼십오 년 동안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registry date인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 일일 이전에 미국에 도착해 수십 년 동안 미국에서 살아온 장기 불법 체류자들이어야 구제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Registry date를 이천십 년 일월 일일로 변경하면 불법 이민자 육백칠십만 명, 이천오 년으로 설정하면 오백삼십만 명, 이천 년으로 변경하면 삼백오십만 명이 미국서 절차를 밟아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